어, 여기는 리젠트 공원이라는 곳인데, 어, 이렇게 런던은 그 시티 안에 이런 식으로 공원을 몇 군데 이렇게 조성을 해놨습니다. 아주 분위기도 다르고 아주 한적하고 평온한 게 좋습니다. 약간 공원 이 조경이 약간 이 영국 사람들만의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아까 버킹엄 궁전 근처에 있는 데랑 갔을 때랑 느낌이 비슷해. 그 런던 시내 한복판을 조금만 벗어나면 이렇게 높은 빌딩들이 나옵니다. 완전 완전 신축들. 아마 뭔가 규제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 사람들은 이제 옛 것을 사랑하니까 이 역사적 가치를 훼손하지 마라 라는 측면에서 이제 그 못 건드리게 하는 게 아닌가. 아, 저 같은 이제 여행객들, 관광객들 입장에선 다행인 거죠. 그거 보고 싶어서 오는 거니까. 지금이 사월 오일 지금 세 시 십 분이고 세 시 반에 그 대형 박물관 예약이 있어서 그 전에 잠깐 시간이 떠서 장 좀 보고, 갑자기 막 바깥이 시끌시끌해서 보니까 웬 전국, 영국 신사들이 싸움을 하고 있네요. 말싸움을. 근데 또 신사답게 육탄전으로는 또 가지 않고 지금 끝난 것 같습니다. 하루에 이제 한 절반 정도, 절반 이상이 지났죠. 이제 대형 박물관 구경하고 그리고 다른 이제 관광지들을 좀 다니고 그리고 돌아오겠습니다.
여기가 그 유명한 대영 박물관 입구입니다. 어, 이게 사전에 예약을 해야 되는 시스템인데요. 예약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 그 구글 맵에서 대영 박물관 치면은 예약 링크가 있습니다. 그걸 따라가가지고 어, 이메일로 이제 계정을 이제, 어, 만들고 그리고 이제 시간을 예약을 하면 끝입니다. 그러면 메일이 하나 날라와요. 그걸로 이제 바코드 같은 걸로 체크를 하면 되는 건데, 어, 여기까지 들어왔을 때는 딱히 검사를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가방 검사는 했는데 여기가 예약제인데 사실상, 어, 표 검사는 딱히 안 하네요. 그리고 어, 마스크 쓰라고 안내가 나와 있어가지고 쓰고 들어왔는데 뭐 자유로운 것 같습니다. 이게 로제타 스톤인데 이집트 상형 문자랑 민족 문자 그리고 그리스어로 새겨져서 이게 고대 이집트 상형 문자를 해독하는데 크게 기여를 했다고 합니다. 이야, 이거 스케일이 굉장히 큽니다. 이게 네레이드 신전이라는 건데 해신 네레우스의 딸의 이름이 네레이드라고 합니다. 이 기둥 사이에 있는 조각상들이 네레이드 조각상이라고 하네요. 이게 아이리스 조각상이라고 하는데 무지개 여신이자 신들의 전령이 한국어 가이드에는 비상하고 있다고 나와 있는데 여기에 있는 걸 보니까 어, 창 내리고 있는 다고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원래는 뒤쪽에 날개가 있는데 날개는 청동으로 따로 만들어졌다 그러고, 그리고 허리 쪽에 지금 이 벨트 부분이 어, 파란색으로 발견됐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말머리 조각상은 아, 달의 여신 셀레네의 마차, 아니면은 뭐 태양의 신 헬리오스 마차를 끄는 말의 동상, 아, 말의 석상으로 보이는데, 지금 이 눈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지금 입술 축 처진 거랑 이게 그 노고를 표현한다고 굉장히 고급진 단어로 써여졌는데, 쉽게 말하면 지금 체력이 털려있는 모습을 이게 조각을 해놓은 거죠. 여기는 희귀서적 판매하는 서점인 것 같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실 들어갔다가 나왔습니다. 이게 해리포터 초판인데 만 칠천오백 파운드. 와, 한 이, 삼천, 삼천 가까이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서점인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우. 지금 일곱 시 반인데 숙소 가서 저녁 좀 먹고 다시 나오려고 합니다. 아, 너무 좋은 게 일곱 시 반인데 아직도 굉장히 밝네요. 그리고 이제 슬슬 사람들이 이제 모이기 시작하는 시간인 것 같고, 아, 왠지 밥 먹고 나오면은 깜깜해져 있을 것 같아서 좀 아쉬운데, 또 빨리 또 밤 야경을 또 보고 빨리 들어가면 되니까. 오늘 우연찮게 동행을 이렇게 셋이서 하게 돼가지고 이 숙소에 나올 때 막 앞으로는 안 한다고, 동행 그냥 안 구할 거라고 그러고 나왔는데 바로 또 어떻게 동행이 구해졌네요. 내일도. 참 이게 여행도 그렇고 인생도 그렇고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한국에서도 잘 안 먹는 컵라면을 영국 와서 먹네요. 아, 삼 일차인데 따뜻한 거 처음 먹어보는 것 같습니다. 얘는 닭가슴살. 음. 오늘도 한 사만 보 이상 걸은 것 같아요. 정확히 카운팅은 지금 안 돼 있는데, 아, 피곤합니다. 아직은 근데 여덟 시밖에 안 돼가지고 밥 먹고 또 나가려고요. 아, 이 맛이지. 일단 까고 나서 느낀 게, 그 일본에서 이거 컵라면 먹었을 때도 느꼈던 건데 건더기가 훨씬 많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파는 것보다 건더기가 훨씬 많아요. 가격은 좀 더 비쌌던 것 같아요. 근데 정확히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하... 뭐 유럽까지 와가지고 맨날 뭐 장 봐서 뭐 빵 먹고 뭐 계란 닭가슴살 먹고 뭐 이런 거 먹고 뭐하러 그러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그 식당 같은 데서 혼자 밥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 그런지는 잘은 모르겠는데, 제가 이십 대 초반 때 장수생 하던 시절, 그리고 대학교 초반 때 이제 그 첫 번째 대학교 다닐 때, 그때도 그렇고 한 이, 삼 년 동안에 매번 혼자 밥을 먹었던 것 같아요. 거의 그때는 격리된 생활을 했으니까 혼자. 도서관 생활할 때도 이 년 동안 그냥 집 도서관만 계속 반복하고 밥도 거의 혼자 먹고, 그때 혼자 밥 먹는 걸 되게 싫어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아무도 없는 데서 혼자 먹는 건 상관이 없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 공간에서는 혼자 밥 먹는 거를 안 먹었으면 안 먹었지, 아니면 더 걸어다니면서 뭐 샌드위치나 초코바 같은 거 먹거나 그렇게 먹, 먹었으면 먹었지, 식당에서 이렇게 잘 사 먹지를 않는 것 같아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훨씬 더 쌉니다. 싸게 먹혀요. 음, 맛있는데 근데 살짝 오버쿡이 됐네. 음, 자주 먹어야겠다. 맛있다. 아, 지금 여기 시간으로 오전 한 네 시 반 정도 됐습니다.